야외백 골탄이 사백이십 밀리미터인가 그럴걸요? 사백이십, 사백삼십? 그쯤 할텐데. 음, 헤비가 밀린다고? 왜 밀려? 미디움도, 미디움은, 음, 미디움이 두 명이네. 갑시다. 우리가 자주포가 한 대가 더 많아요. 팔 tier짜리들로. 나쁘지 않아. 일단 미디움이 이 대 이지. 우리가 나쁘지 않은데 이길 수 있겠는데 이 판. 요거는 바샷 자주한테 관통만 안 뜨거나 또는 바샷 자주가 나를 일 점 사 했는데 네 발이 다 맞는다. 요런 것만 아니면 할만할 것 같아요. 물론 일팔삼은 뭐 패스하고요. 일팔삼이 쏘면은 뭐 할 말 없고. 아, 티사구도 있구나. 그러고 보니까. Good. 자리가 별론데. 헐! 진짜 에스티비. 야, 개똥명중률 진짜. 이래가 내가 안 걸리지. 이게 무슨 십 tier 명중률이야. 역시 에스티비 명중률 좋군요. 음, 나쁘지 않아. 괜춘해, 괜춘해. 아이, 개똥, 아, 에스티비 쓰레기 명중률 진짜. 이게 안 박히냐? 차체 상판, 아, 왜 저게. 야, 역시 좋아요. 와, 이걸 또 뚫는구만. 음, 나쁘지 않아. 부각도 마음에 들었어. 역시 에스티비야. 근데 이거 바샷인데. 큰일이군. 쏠 것 같다. 바샷이 쏠 것 같아. 이게 바샷이 쏜 거거든, 방금? 그 시기한데. 지나가다가 일팔삼 맞는 거 아닌가 몰라. 자주포 두 발 빠짐. 올라가는 척 하면은 예측샷을 쏘겠지? 안 쏘는데. 신중한데? 결국 자주포는 또 안 오리잖아요. 이놈의 인기는. 빅. 아, 관통 뜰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. 나이스 자주.
Good. 티사구 조심. 일사공 조심하쇼잉. Nice. Nice wall shot. Stop. 튕겨. 여기서 주포로 막으면 되는데. 아이, 안 막아지네. 주포로 못 막았네. 자주포는 장전일 것 같고. 문제는 일팔삼. 일팔삼이 안 보여. 역시 기동사격은 안 맞네요. 나 아까 나 때렸지. 혼방진이었어. 복수할 거다. 요거는 이제 제 수리비를 감당하기 위해서 딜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수-, 아마 적자 날 거거든? 이 정도 피 달았으면. 트랙 끊어가지고 보너스 딜을 먹겠어. 난 팀 도움을 받도록 하지. 그리고 이번에는 딜과 트랙을 동시에 쏠 거야. 는 씹힘. 아, 명중률.
Charlie three one, Tango Bravo, zero set, correction, bullseye, zero seven eight.
아, 지랄? 이거 왜 튕겨? 어? 어, 이건 튕길 각이 아니었는데. 저 방어력 왜 이렇게 좋아요? 뭐야, 아직도 살아있어?
two nine seven eight, one is out with one battalion.
뭐야, 왜 안 죽어 쟤? 병사가 이렇게 단단해요? 오, 대단한데. 야, 그래도 좀 버티네. 나 그냥 죽을 줄 알았는데 금방. 오, 단단하구만. 옆구리 백팔십 밀리미터예요? 어, 꽤 높네. <laughs> 그렇군. 감사합니다, 정보. 저는 뭐 팔, 구 tier들은 몰라요. 난 십 tier밖에 몰라. 쩌랩들은 관심 없어. 죽을까 살까 궁금하지 않아요? 타이밍 맞춰서 피해야지. 잠깐만. 수고! 아, 이백은 아니잖아. 이쓰리 거 탄피하려고 했는데. 에이, 이쓰리, 이쓰리 타이밍 재고 있었는데.
왜 이백이 쏘냐고. 예, 피하려고 했는데 탄. 아깝네요. 어, 흑자 감사. 도움 피해 사천육백. 의외로 정찰을 많이 했나봐. 음, 얘가 도움 피해를 사천육백이나 찍다니 굉장하군. 좋아요.